네, undertow라는 기술입니다. 엄청 유명하죠? 엄청 유명한 기술이고, 이 유명해진 거에 이제 PH가 한몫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예. 저 제일 처음에 이거 봤을 때 불가능한 기술이라고 생각했었어요. 제일 처음에 이 기술을 봤었을 때, 이게 진짜 가능한 기술 맞나? 예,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. 그런데 왜 그러냐면은 저거 문어가 파괴될 수 있다 그 홍보 영상에 보면은 데렌 데이브가 이 기술 쓰는데 보이게 써요. 내 기억으로는 보이게 쓰더라고요. 이거 원래 보이는 기술인가 보구나 이렇게 생각했죠. 근데 어떤 저 외국분이 이거를 쓰는데 이렇게 쓰더라고요. 이거 카드를 잡고 요렇게 카드 끝을 잡아줍니다. 커버를 해줘요. 그래, 그 영상을 보고 아, 이거 쓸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생각했죠. 그런데 PH 쓰는 거 보고 아, 이거 그냥 연습하면 쓸 수도 있는 거 기술이구나 했습니다. 제가 실제로 undertow 쓰는 사람들, 실제로 받는 사람들 중에서는 PH가 제일 잘 쓰더라고요. 와, 그 정도 쓰면은 그냥 쓸 수 있겠다 싶었어요. 예. 그래서 요 undertow, 예, palm 카드를 replacement 시키는 기술이에요. 진짜 한 손으로 이거를 쓸 수 있으면은, 예, 그냥 쓰시면 됩니다. <laughs> 예.